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발주한 소원 언니 포토카드랑 단체 포토카드가 이렇게 와가지고 한번 뜯어볼게요. 일 호 박스에 왔고 저는 그, 그 뭐지 이백 장씩 발주를 했는데 일주일도 안 돼서 왔어요. 진짜 빨리 왔고 진짜 생각보다 발주가 되게 잘 돼서 왔을지 모르겠는데 두 건이라 뭐 저번에 오백 장으로 했었는데 이번에는 이백 장으로 그냥 시켜봤어요. 이거 제가 대리 발주 맡겼고 일단 이것부터 볼게요. 와, 대박! 진짜 예뻐. 대박. 색감은 제가 생각한 딱 그 정도예요. 대박 예쁘다 진짜. 일단 잠깐 꺼내서 한번 볼게요. 진짜 너무 예쁘죠? 이게 색감이 진짜 잘 나왔어요. 되게 진짜 예쁘다. 대박, 그냥 최고예요. 진짜 너무 귀엽고 제가 생각한 정도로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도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소원 언니 포토카드. 이건 유광으로 했는데 잘 나왔을지 모르겠네요. 색감이 좀 잘 잡혔어요. 이게 좀 어두운 색감이라 <gasps> 대박. <gasps> 진짜 예쁘다. 이것도 색감이 진짜 진짜 잘 잡혔어요, 여러분. 대박. 좀 꺼내가지고 제가 보여드릴게요. 진짜 예쁘죠? 이 뒷면 색감이 진짜 레전드. 이게 지금 차가워가지고 제가 좀 이런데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진짜 앞에 색감이랑 뒷면도 색감이 제가 딱 원하는 그런 걸로 진하게 나왔고, 아, 이건 제가 추워서 지금 밖에 방금 왔거든요. 진짜. 진짜 색감이 되게 잘 났어요. 이, 아, 그리고 이거 선, 음, 이거 선라이즈 포토카드가 그 색감이 뒷면 색감이 피치링보다 진하거든요. 이 뒷면이. 근데 그게 무광이면 색감이 좀 어둡게 나올 수 있다고 그래서 좀 걱정을 했는데 되게 생각보다 잘 나왔어요. 프리뷰? 그 딱 그 정도 사이즈 다 나온 것 같고 화면보다 조금 더 진해. 되게 색이 좀 잘 안 보이는데 좀 진한 색입니다. 그, 너무 예쁜 단체 포토카드입니다. 이렇게 발주 후기였어요. 발주 후기였고 안녕.